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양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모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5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신약성경 185쪽에 있습니다. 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MBTI를 아시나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사람의 혈액형으로 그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곤 했는데 근래에는 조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제는 MBTI로 사람의 성격을 특정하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작 16개의 유형으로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고 규정하고 판단하는 것이 영 마음에 들지 않지만 고작 4개의 혈액형으로 사람을 판단하던 과거에 보다는 많이 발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몇 년 전 온라인에서 소위 MBTI 궁합을 알아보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이제 어떤 MBTI 유형끼리 서로 잘 어울리며 또 어떤 MBTI 성격끼리 잘 어울리지 않는지 알아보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궁합이라는 단어가 조금 껄끄럽긴 하지만 저와 제 아내는 그 친구들이 또 함께 각자 MBTI를 그 프로그램에다 입력해 봤는데요. 놀랍게도 저랑 제 아내는 서로 파국이라고 뜨더라고요. <laughs> 그때부터 저는 MBTI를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물론 저도 MBTI 결과를 맹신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사람을 이해하는 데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한다는 것에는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전에 누군가 인터넷에 베드로의 MBTI를 올려놓은 것을 보았는데요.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행동들을 보고 이제 그들이 어떤 그 MBTI 성격 유형일 것이다를 파악해 놓은 건데요. 베드로의 MBTI가 ESFP였습니다. 저랑은 매우 다른 성격입니다. 저는 내향적인데 베드로는 누가 봐도 외향적인 사람이죠. 제가 만약에 베드로랑 동시대에 같은 시대에 살았더라면 베드로로 인해서 매우 피곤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저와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인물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물론 저는 베드로와 같이 즉흥적으로 행동할 용기도 없고 다른 제자들보다 먼저 앞서서 물 위를 걷겠다고 할 용기도 없습니다. 또 스승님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칼을 꺼내들 담력도 없습니다. 만약 제가 예수님의 제자였다면 늘 우물쭈물하다가 신앙 고백을 할 기회도 놓치고 또 스승님이 십자가를 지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도저히 아무리 제 머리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감히 스승님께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깡다구도 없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성경 인물 중에서 가장 많이 공감하는 인물로 바로 베드로를 뽑는 것은 바로 주님을 향한 제 사랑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도 공감하실 것입니다. 여기 모인 여러분 중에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분이 계실까요? 정말로 주님을 우리 모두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오늘 이 수요 예배, 이 수요 저녁 시간에 시간을 내셔서 이 자리에 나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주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때로 찬양을 할 때 그저 아버지라 부르는 것만으로도 제 마음에 뭉클함이 있고요. 또 기도할 때 저를 감싸 안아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눈물을 흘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위해 한평생 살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오직 예수님이라고 고백하며 헌신합니다. 하지만 저는 늘 현실 앞에 주님을 향한 사랑을 저버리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제 뜻과 제 생각을 따라 살아가며 죄를 짓는 제 나약한 모습을 발견하곤 합니다. 그러할 때마다 좌절스럽고 제 자신이 미워집니다. 그리고 주님을 보기에 한없이 부끄러워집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오늘 말씀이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대로 죽음과 부활 이후의 사건을 다룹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 앞에 나타나시고 또 부활을 의심하는 도마에게 나타나시고 또 갈릴리에서 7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일곱 제자들은 디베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디베랴 호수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이름입니다. 이들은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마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갈릴리로 모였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2절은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 자신이 부활하신 이후에 갈릴리에서 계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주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갈릴리로 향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갈릴리에 도착했을 때 뜬금없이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말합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아마 당장에 필요한 음식을 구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와 제자들은 어업에 종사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어업 전문가들입니다. 또 심지어 갈릴리 호수는 그들이 전에 어업을 하던 장소였습니다. 그들은 이 호수를 매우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갈릴리 호수에 도착한 이후 물고기로 잡으러 간 것이 자연스러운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서 어업에 대해 잘 아는 것이 없지만 갈릴리 호수에서는 낮에 물고기를 잡는 것보다 밤에 하는 것이 더 수월하다고 합니다. 밤에 물고기를 잡아 아침에 물고기를 파는 편이 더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부르셨을 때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갈릴리 호수에서 밤을 새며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그때처럼 밤새 물고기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시던 그날처럼 그들은 밤새 물고기를 잡으려 하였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배에 올라 그날 밤에 물고기를 잡으려 하였으나 한 마리도 낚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아직 한 마리도 낚지 못하였는데 벌써 날이 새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갈릴리 호수에서 밤을 새며 물고기를 낚던 그들에게는 큰 허탈감과 공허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밝아오는 아침이 전혀 반갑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침이 다가온다는 것은 곧 어업이 실패로 끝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날이 밝아올수록 그들의 희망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저 멀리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밤새 어둠 속에서 고생하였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지자 그물을 들어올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마치 갈릴리 호수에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을 때처럼 말입니다. 그러자 요한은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얼마나 설레었을까요? 얼마나 벅차올랐을까요? 과거 물고기를 낚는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불러주신 주님께서 다시 한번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모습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 바로 물에 뛰어듭니다. 성경은 그 거리가 약 100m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과연 어떤 영법으로 수영을 했을까? 아마도 자유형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평영과 개헤영 그 사이 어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서 수영하였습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먼저 주님을 뵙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로 100m를 수영해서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그저 배에 있으면 옷도 젖지 않고 주님을 편히 뵐 수 있을 텐데 구태여 힘들게 헤엄을 쳐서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그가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육지에 도달했을 무렵 주님은 숯불 위에 생선과 떡을 굽고 계셨습니다. 역시 고기는 숯불에 구워야 가장 맛있습니다. 하물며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느라 모든 기력을 소진한 제자들에게 숯불에 구워진 물고기와 빵은 얼마나 먹음직스러웠을까요? 아마 어쩌면 이들에게 최고의 아침으로 기억될 수도 있습니다. 밤새도록 노동 이후에 느낀 좌절감, 그리고 이후에 잡힌 수많은 물고기로 인한 안도감, 그리고 기쁨, 그리고 무엇보다 반가운 주님이 차려주신 음식, 심지어 숯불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져 가고 있는 생선. 이보다 더 맛있는 아침이 세상 어디에 있을까요? 하지만 그 순간 그 숯불을 바라보던 베드로는 아마 다른 제자들과는 달리 어떤 생각에 잠겨 있었을 것입니다. 숯불이라는 단어는 요한복음에 딱 두 번 등장합니다. 오늘 바로 이 장면과 또 요한복음 18장 18절에 등장합니다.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여기 나오는 불이 바로 숯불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숯불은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장소입니다. 대제사장의 집 앞에서 숯불을 쬐며 예수님을 배신했던 베드로가 지금 그 숯불 앞에서 예수님을 대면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자신을 배신한 그 숯불 앞에서 과거 제자들을 먹이신 것처럼 베드로와 제자들을 먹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주님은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는 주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를 떠올리게 합니다. 요한복음 1장 42절에 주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베드로를 부르던 그 이름이 바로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부르시던 그 이름으로 베드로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어보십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정말 뜬금없는 질문이지 않습니까? 갑자기 나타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자신을 다른 제자들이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냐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이 순간 베드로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저는 조금 그 심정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일과가 끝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잠에 들기 위해 불을 끄고 침실에 누웠을 때 갑자기 아내가 질문합니다. 여보, 나 사랑해. 그 순간 제 뇌는 다시 활발하게 일을 하면서 오늘 하루 어떤 일들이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제가 실수한 것이 없는지 꼼꼼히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내의 작은 질문이 저를 크게 당황시키는데 하물며 예수님이 던진 이 질문은 얼마나 베드로를 당황시켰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 질문에 베드로는 속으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였을까요? 여러분이 베드로라면 과연 어떤 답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당당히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한 인물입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붙어 다니던 사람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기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배반 사건 이전에 그가 이러한 질문을 물어보았다면, 누군가 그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다면 그는 당당하고 큰 소리로 아마 자신 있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대답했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9절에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4장 31절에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베드로는 고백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그는 힘있게 예수님께 대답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과거에 힘있게 대답하던 베드로는 더 이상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7절에 세 번째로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라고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사랑하냐고 세 번이나 물으시는 예수님의 질문 앞에 근심하며 대답합니다. 예수님의 질문 앞에 베드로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몹시 부끄럽고 난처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베드로는 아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주님, 저는 다른 제자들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들에 비하면 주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하지 않습니다. 다만 베드로는 가장 솔직하게 대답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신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 말은 결코 거짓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정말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기꺼이 물에 뛰어들어 헤엄쳐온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 칼을 꺼내들었던 사람이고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르던 사람입니다. 그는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베드로가 주님과 함께 죽겠다고 한 고백마저도 거짓이 아니라고 결코 생각합니다. 그는 허풍으로 이 말들을 내뱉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정말로 그의 스승이 존경스러웠고 그의 스승을 사랑하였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그와 함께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가 너무나도 나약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굳게 믿고 또 다짐하였지만 그는 너무나도 연약하였습니다. 그는 넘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답변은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베드로를 곤란하게 하기 위해 이 질문을 던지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아픔을 씻어버리시기 위해 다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다시 베드로를 회복시키시기 위해 다시 그에게 예수님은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자신을 사랑하냐고 세 번 물으십니다. 세 번 배신한 베드로가 세 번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가 주님을 배신하였던 그 숯불 앞에서 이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하였지만 주님께서는 처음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처럼 변함없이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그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제자로 불러주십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예수님은 정말 멋진 각본가이자 연출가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하나하나 세밀하게 무대를 세팅하시고 그 무대 위로 베드로를 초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단 한 사람 베드로를 회복시키시기 위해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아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단지 베드로의 트라우마를 치유하시기 위해 이 모든 것을 기획하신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저 더 좋은 기억으로 그의 아픈 기억을 감추기 위해, 덮기 위해 그를 찾아오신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사랑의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갑자기 양을 먹이고 양을 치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시는 것을 넘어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주님은 우리의 참된 목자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시는 목자이십니다. 세상 그 어떤 목자도 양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어리석은 목자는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주님은 기껏 해봐야 한 마리의 양에 불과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선한 목자께서 베드로를 주님의 양을 돌보는 목자로 세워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주님의 양들을 맡기십니다. 배신자였던 베드로의 사명은 참되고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위임을 받아 양들이 예수님의 목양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주님은 연약하여 넘어지고 주님을 배신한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주님의 양들을 맡겨주십니다. 그에게 주의 사명을 주십니다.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놀라운 영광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비단 베드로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닙니다. 주의 제자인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의 양을 먹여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지키게 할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또 우리는 주님의 양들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위협하는 모든 위협으로부터 주의 교회를 지켜내야 합니다. 거짓 가르침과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주의 교회를 거룩하게 구별하며 주의 공의와 정의를 이 교회에서 우리는 실현해 나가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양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양들이 결코 우리의 양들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양들입니다. 우리는 그 양들을 맡은 사명을 부여받았으며 이 사명을 통해 우리는 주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 사명은 우리가 곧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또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즉 예수님께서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인데 나의 계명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어떻게 우리는 보일 수 있을까요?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곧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주의 양을 먹이며 주의 양을 치는 것이 곧 주를 향한 우리의 사랑의 표현인 방식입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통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여서 감히 주님을 사랑할 수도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끊임없이 죄를 범하며 넘어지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7번을 70번이라도 용서하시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시며 우리에게 다시 주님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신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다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허락하셔서 그 사명을 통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의 양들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통해 주께 받은 사랑을 우리 또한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용서할 수 있고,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으며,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여 여전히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때로 순간마다 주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나 자신을 더 사랑할 때가 있습니다. 유혹에 빠져 헛된 것을 쫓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다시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밤새 물고기를 잡고자 하였으나 아무것도 얻지 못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것처럼 길을 잃고 방황하는 우리 앞에 주님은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건져내 주십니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찾아오시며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에게 새 사명을 허락하십니다. 거룩하고 아름다운 주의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저 우리에게 새로운 사역만 던져주시지 않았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힘을 그리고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한때 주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장담하였지만 정작 주님의 십자가 앞에 그는 주님을 세 번이나 배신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님은 베드로가 주님의 사명을 하지만 이제 주님은 베드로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그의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1장 18절에 주님은 베드로가 늙어서 내 팔을 벌리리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십자가의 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실제로 십자가의 형에 처해졌다고 나옵니다. 한때 죽음이 두려워서 주님을 배신하였던 베드로는 그의 노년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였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우리 안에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아시며 베드로와 같이 우리를 주님을 배신한 우리에게 다시 회복을 주시며 우리를 참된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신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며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를 주님을 닮은 목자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주님의 사명을 통해서 확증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비록 연약한 존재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그 사명에 합당한 자로 세워주십니다. 우리로 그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주의 양들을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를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의 삶을 살도록 허락하여 주십니다. 전에는 도저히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 주께서 우리를 그 영광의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감히 사랑한다 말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씩 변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조차도 우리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간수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런 우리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십니다. 그리고 이를 매우 귀히 여겨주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낙담하고 넘어질 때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사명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사명에 걸맞는 능력과 힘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다시 일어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귀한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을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